오늘부터 이제 열왕기상 살펴볼 텐데요. 솔로몬이 나라를 어떻게 다스렸는가, 이제 그런 부분이 열왕기상 초창기, 초반에 이렇게 나옵니다. 특별히 이제 지방 분권을 하게 되죠, 솔로몬이. 그래서 지역 자체 리더를 세우고 지방 분권 스스로가 문제를 해결할 수 있도록 중앙 집권적이지 않고 그런 시스템, 국가 시스템을 움직였고, 특별히 이제 아버지 다윗 때서부터 계승된 하나님의 성전을 건축하는 일, 우리 이스라엘 역사를 볼 때, 그리고 우리가 예수님께서 공생애 기간 동안에 행하셨던 일들 중에서 그 성전이라는 개념이 유대인들에게는 굉장히 중요하죠. 그 첫 번째 성전이 지어졌던 게 바로 솔로몬에 의해서 지어진 것이죠. 그래서 그 과정이 이제 열왕기상 초반부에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오늘 본문 속에선 바로 그 솔로몬이 그 성전을 이제 건축하는 그 사명을 자기가 분명하게 가지고 아버지로부터 어, 물려받은 모든 그런 성전에 필요한 물건들, 기구들, 특별히 이제 건축하는 데 있어서 재목들이 그 나무 기둥이라든가 이런 굉장히 중요하죠. 오늘 특별히 이제 다윗 때부터 굉장히 무역, 무역과 교역을 했던 두로왕 시돈 히람 왕에 대해서 이야기가 나옵니다. 역시 솔로몬 때도 그 두로왕 히람과 교역 관계를 맺게 되고, 네, 특별히 히람은 아버지 다윗을 굉장히 사랑했다 이렇게 표현되어 있는데, 그만큼 서로 간에 존중하고 좋은 관계를 유지했다는 것을 우리가 짐작할 수가 있고, 솔로몬도 역시 아버지와 동일한 방법과 그런 태도를 가지고 그 두로왕 히람을 굉장히 존중해 주면서 서로 간의 이해관계 속에서 필요한 물자들을 교역하면서 바로 성전을 건축하는 일들을 하게 됩니다. 그러니까 이스라엘이 갖고 있었던 건축의 기술이 그 히람이 갖고 있는, 두로에서 갖고 있었던 그 기술에 못 미치기 때문에 그 이웃 나라의 두로왕 히람이 그런 모든 원자재부터 재목부터 그런 기술, 목공과 건축의 기술자들도 동원해서 바로 솔로몬의 성전을 짓는 일을 적극적으로 돕게 됩니다. 우리가 이, 이 과정 속에서 우리가, 아, 우리가 한번 생각해 볼 것은 뭐냐면, 하나님의 성전이 지어지는데 사실 히람은 우리가 보면은 두로 지역은 유대인의 입장에서는 이방인의, 이방인 나라의 왕이거든요. 다른 이방 민족이에요. 그러니까 이방 민족의 왕이 이제 솔로몬을 도와서 이제 나무 재목을 이제 잣나무와 백향목, 백향목은 좀 부드러운 소프트한 재질의 고급 제, 재목이라면 잣나무는 굉장히 딱딱한, 그래서 뭐 기둥이라든가 힘을 받치는 데 쓰였던 나무입니다. 그래서 그것을 바다를 통해서, 뗏목을 통해서 욥바까지 오고, 욥바에서 이제 또 이제 마차라든가 이런 것을 통해서 예루살렘까지 재목들을 옮기는 그 모든 일들을 히람이 도와서 했는데, 이방 사람들이 하나님의 거룩한 성전에 와서 그 재목을 도와주고 건축하는 것을 돕는다. 이렇게 생각하면, 어떻게 생각하면 어떻게 거룩한 하나님의 성전에 이방인의 재목과 또 이방인이 와서 그 기술자들이 와서 그것을 돕는가라고 생각할 수가 있는데, 솔로몬은 그렇게 생각하지 않았어요. 서로 관계, 다윗도 그렇고 서로의 필요를 채워주고, 또 그렇게 성전이 지어질 때 이방인들의 사람들의 도움을 받았다는 것은 이 성전, 거룩한 하나님의 성전이 큰 의미가 있는 거죠. 반드시 유대인들 뿐만 아니라 저 성전에 누구든지 오면, 하나님을 경외하는 자 누구든지 오면 하나님께서 그들을 하나님의 백성으로 여겨주신다라는 어떤 그 성전이 건축할 때부터 그런 과정 속에서 그런 의미가 담겨지게 되는 것이죠. 우리가 이런 것을 생각할 때 오늘날의 이 시대 속에서 우리가 그리스도인으로서 살아갈 때에 우리가 꼭 이렇게 믿는 사람, 믿지 않는 사람 선을 그어서 저쪽은 아주 악한, 에, 악한 진영, 또 그 속에 교회에 나오지 않는 사람들은 정말 우리가 만나서도 안 되고 교류해서도 안 되는 사람, 이런 식으로 우리가 선을 긋고 어, 그렇게 생활하기보다는 이런 관계 속에서 우리가 솔로몬과 히람의 관계 속에서 우리가 어떻게 이 시대 속에서도 그리스도인으로서 세상 속에 살아갈 것인가 라고 했을 때 우리가 적대적인 어떤 그런 마음의 태도를 갖기보다는 그들이 모를 뿐이지, 만약에 그들이 하나님을 깨닫게 되고 주께서 은혜를 주신다면 그들도 얼마든지 하나님의 백성이 될 수 있다는 것이죠. 그러니까 그런 마음의 태도를 가지고 우리가 세상 속에서 사람들과의 관계 속에서 그런 자세를 가지고 우리가 그들을 잘 대하고 그렇게 할 때에 그들이 주께로 돌아올 수 있는 좋은 관계가 되는 것이죠.
우리가 성과 속을 너무 구별해가지고 우리는 우리의 울타리만 쌓아놓고 울타리 안에 있는 사람만이 아군이고 울타리 밖에 있는 사람은 적군이다. 이런 흑백 논리로 신앙생활을 해서는 안 된다는 것이죠. 얼마든지 그들 중에서 하나님을 깨닫고 주님께서 은혜를 주셔서 주께로 돌아올 사람들이 많이 있습니다. 오히려 반대로 교회 안에 하나님을 믿는다 하면서도 실제적으로 그 중심에는 자기 자아가 죽지 않고 자기 욕심대로 사는 사람들도 있거든요. 그러니까 우리가 항상 오늘 이 본문의 말씀을 통해서 솔로몬과 히람의 관계 속에서 우리가 오늘날 이 시대 속에서 믿지 않는 자들과 어떻게 동일하게 어떻게 함께 살아갈 것인가, 더불어 살아갈 것인가 라는 올바른 믿음의 태도를 우리가 깨닫는 우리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세상 속에서 빛이 될 수 있는 그리스도인들이 되어야 됩니다. 믿는 자들에게만 잘하는 것이 아니라 믿, 믿지 않는 자들에게도 본이 될 수 있는 그런 믿음의 태도, 그리고 그들과의 관계 속에서 적대적인 관계가 아니라 평화를 우리가 타협을 하라는 것이 아니라 서로 간에 이해해주고 그 다음에 그 가운데 속에서 복음을 전할 수 있는 기회가 생기는 것이지, 처음부터 벽을 탁 쳐놓고 사람을 대한다면 어떻게 그들에게 복음을 전할 수 있겠습니까? 그런 태도를 가지면서 믿음 생활을 하기를 소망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솔로몬은 성전을 지어갈 때 이웃나라 두로왕 히람을 통해서 큰 도움을 받았습니다. 하나님께서 거룩한 성전을 지으시는데 이방인들의 손길을 통해서 도움을 받게 하신 것은 바로 우리가 이 세상 속에서 믿지 않는 자들과의 삶 가운데 우리가 어떻게 살아야 될 것인가에 대한 교훈을 얻게 됩니다. 우리가 더불어 그들과 함께 살아가게 하여 주시고, 우리가 적대적인 관계를 갖는 것이 아니라 그들에게 선한 태도를 가지고 복음을 전할 수 있는 우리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합니다. 아멘.